안녕, 지금 차를 타고 놀러 가고 있습니다.
색깔이 바뀐 거는 뭐.
이 바람이 너무 좋고 봄 같아요. 제시 아울렛. 짠. 이번에 산 휴대폰 걸이. 점점 어두워지고 있어서 밥을 맛있겠죠? 미나리랑 모둠회를 준비했어요.
수요가 없네.
저는 본가에서 이제 기숙사로 넘어갑니다. 아버지가 데려다 주셔서 지금 차를 기다리고 있어요. 선미 언니가 과일을 왕창 준비해줬어요. Good. 안녕.
저희 지금 뭐 하나요?
저희 고신대병원 예배당에 왔습니다.
뭐 하러요?
지금 예배 드리러 왔어요. 안녕. 지금은 미생물 하고 있는데 네, 좀 힘들어요. 재밌긴 한데 힘들어요. 하나 근데 뭉쳐가지고요.
어떻게 만드신 거예요?
이렇게 제 창조? 창조. 이렇게 그래서 좀 부숴서 먹어야 돼. 이렇게 먹어야 됩니다. 이렇게. 먹을 사람?
먹을 수 있는 거 맞나요 혹시?
네. 그냥 한 입씩 먹을래? 이렇게.
아니 먹어봐. 싫어? 그러니까 처음 보여줘.
오늘의 밥.
지우고 <laughs> 모자이크 못해서. 어머. 책갈피. 좋은데? 어머, 너무 예쁜데? 완전 충격 흡수 잘 될 것 같아요. Good. 너무 예쁘다. 제가 이렇게 예쁜 버섯 케이스를 샀습니다. 짠. 수술 후 상처 배액 종류에 따른 관리법. 앞에 보면 다 답이 나와 있습니다. 이거 친구가 줬는데 먹어볼게요. 오. 안에 들어있어요. 안녕. 지금은 실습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피곤하네요. 지금 이렇게 실습복을 다 입었습니다. 짠! 오늘 너무 추워서 안에 집업 입었어요. 이렇게 머리만 했어요.
저도요. 오늘 뭐 했어요? 뭐 하셨나요?
오늘 배액관 관리를 했는데 활력징후보다 쉬워서 괜찮았습니다.
하시는 분들 두 개씩 잡수고.
칠리새우.
체인점이라고?
칠리새우야.
이게 완전 옛날식 방식이야.
꿀맛.
아, 리스.
결혼식장 뷔페에서 무슨 일이 있었구나.
내가 줄이 너무 기니까 다 더 이상 가기가 싫은 거야. 한이 뭘 갖고 왔어. 내가 이렇게 돼서.
다 뺏어 먹으셔가지고.
아니야, 다 아니야. 칠리새우만.
그러니까 칠리새우, 제가 칠리새우를 좋아해서 칠리새우를 많이 들고 왔는데 그거만 다 드시더라고요.
칠리 더 맛있었구나.
오늘은 제가 e-learning이라고 사이버 강의를 듣는데 그거를 듣고 나서 셔틀을 타고 집에 갈 겁니다. 저는 이제 집으로 갑니다. 안녕. 이거랑 이렇게 밥을 준비했습니다. 지금은 실습하러 가고 있어요. 오늘 입은 옷은 바지, 흰 바지에다가 카디건 입었습니다.
안녕.
물고기.
그런 거 알지? 핸드폰 들고 있다가 핸드폰 어디 있지? 이러고 도망갔지.
전화하면서 내 폰 어딨지?
어, 엄마 나 폰 잊어버렸다.
<laughs> 아, 엄마한테 전화하면서 엄마 폰 잃어버.
니 누구 엄마 나 폰 없었어.
폰 어디지? 아. <laughs> 근데 그런 거 안 해본 사람 없을 듯. 이제 집을 가기 전에 마라탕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역시 집 근처에 오니까 마음부터 편안해지네요. 짠. 와. 이게 꿀맛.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